우리 상도문의 이야기꾼이라고 좀 부릅니다. 우리 문혁주 어르신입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방을, 가방 안에 뭐가 들어갔길래 그렇게.
안녕하세요. 문혁주라고 합니다. 에, 오늘 국악과를 계시는 여러분께서는 아마 생소한 얘기일 겁니다. 에, 우리는 조선족을 통해서 전국에 이십 곳 정도의 구공문화를 우리 성리학을 통해서 산수에 은거하면서 많은 학자들이 남겼습니다. 우리 대표적으로 말하면은, 아, 이율곡이라든가, 아, 송시열 선생님이라든가 크게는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래서 우리 성리학자이자 유학자이신 매국 선생께서 우리 상도문에다가 구곡문화를 남기셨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낭송되는 구곡문화는 일일이 저희가 내용을 다 펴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도학적인 도학에 대한 내용과 이혁주 파고오빠는 물고비 이루고 푸른 물에 술잔 기운이 속세 몰아주네. 흥일어 산운계와 하나가 된 듯 자연과 배회하여 더욱 평화롭네. 일곱째 구비 백옥담. 구불구불 이어진 백옥담은 학의봉 신선바위 마주보며 좋아하네. 맑은 샘 흘러 흘러도 끝이 없어 따스함 어느새 추워지는 자연의 선물. 여덟째 구비 쌍포대. 쌍포대 물가 넓어지고 고승바위 아래 쉬나마 도는 비록 모든 이 울려 힘쓰지 않지만 내 맘 말아줄 저 창을
속초 시민의 날 기념. 오늘 속초에서 시민의 날 기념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구동담문이 활짝 열려 붓긴 돌 문지방처럼 내에 걸쳤다. 눈발을 뿜어내듯 튀어내어 구슬 마음속 동천 이슬이 참으로 완연하구나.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매곡 오윤환 선생의 구곡가를 우리 어르신들이 낭독해드렸고요. 우리 어르신들 낭독했다 그냥 가지 마시고, 다음은 우리 또 상동에 있으면 또 동해바닷가에 청호동이 있잖아요.
자, 방랑카맨의 속초 방랑 기념 머그잔을
청호동에 관련 시 한 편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청호동에 관한 어, 시는 박경옥님께서 낭송을 하겠습니다.
만들어서 증정받았습니다. 속초 팔경 머그컵 만들기. 아, 오늘 선물을 아주 많이 받습니다.
자꾸만 본인은 그냥 평범한 시민이라고 이렇게 말씀하라고 하셔서 제가 그냥 시민이라 그럴게요. 어, 우리 속초의 문화예술대학
이런 말린 우정도
머그잔 실패작.
방도 기억하지 않는다.
<laughs> 이 방랑카맨 강원도 속초시 방문 기념 해가지고 이 머그잔을 만들었는데, 아, 실패가 됐어요.
도마를 지닌 우리들이 이들과 그들의 삶을 말해보는 객대마저
아주 글씨가 선명하지가 않습니다.
편도 이백 원짜리 인증샷의 배경이 되어버린 정원 모습.
이야,
청호동이 조금씩 지워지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채지 못하고 있다.
그래도 그래도 방랑하고 속초는 그런대로 나왔어요. <laughs> 의미를
잘 하시는데 <laughs> 네, 잘 못하신다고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담을 수만 있으면 되는 거지 뭐. 실패작이면 어떻습니까?
자, 청호동, 네, 안타까운 이야기를 우리 지역의 김동훈 시인께서 진행하시네요.
실패작이 더 아름답다. 이렇게 어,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다음은 우리 작시 한번 들어볼게요.
야, 기분 좋습니다. 오늘 방랑카맨의
음, 상동에서 저희가 손글씨, 캘리그래피를 어르신들이 배우시는데, 손글씨를 연습을 하니까 본인이 시를 잘 적어내요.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만들어진 머그잔.
그래서 우리 강현 정연선님께서 직접 지으신 고비라는 시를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비록 노고는 실패작으로 어, 끝났지만 기분만큼은 하늘을 날아갈 듯이 아주 기쁘고 좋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야, 이 정원석 명품이네, 명품. 어? 방랑카맨 명품. 그리고 이 정원의 정원석 명품. 그리고 방랑카맨 머그잔 명품.
우리 즐겁게 해준
하하하하하. 우리 방랑카맨 오늘 또 아, 웃음이 가득한 속초의
붓끝을 긁은 손, 청량하고 밝은 공기, 우리는 둥지를
청초호 방랑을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사랑을 하고
오늘은 방랑카맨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핸드폰 교체하는 날, 성능이 더 업그레이드 되고
모두
돈도 많이 투자됐어요. 방랑카맨 실업자 된지 십일 년 차, 가진 것도 없고 그냥 길거리에서 노숙 생활을 하면서 방랑의 길을 아주 행복하게 걷고 있는 사람인데 아주 거금을 투자했습니다. 핸드폰 교체! 오늘 마지막 촬영! 야, 이거 말이야 조금 더 써야 되는데 말이야. 방랑카맨의 실수로 음, 새로 개통을 하게 됐어요. 우리 방랑카맨 핸드폰 한번 교체된 걸 한번 보여드릴까? 자랑하면 안 되는데 방랑카맨 또 이 핸드폰 갖고 또 얼마나 또 설치고 돌아다닐지 모르겠네. 자, 하이마트에서 내일 개통. 오늘은 일요일이라 개통이 안 되고 내일 개통. 자, 이것으로 어, 짱 짱 카바도 있어요. 새 거예요. 반짝반짝 빛이 나요. 요즘 세상에 핸드폰 갖고 자랑하는 사람은 방랑카맨밖에 없을걸. 에? 방랑카맨 그리 좋나? 핸드폰 새 걸로 하나 교체했다고 그렇게 기분이 좋아. 아, 우리 방랑카맨 참 핸드폰 하나 새 걸로 교체하니까 저렇게 좋아하는데 말이야. 젠저 교체해줄걸. 아하하. 이 방랑카도 봐라 이거. 속초의 명품 도시 속초 청초 주차장에 와가지고 폼 잡고 있지 않는가. 아하하하. 이거 봐라 이거. 부채도 말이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마 방랑카를 말이야 문을 활짝 개방해놓고 어디를 그렇게 쏘다니나. 뭐 훔쳐가면 어떻게 하려고. 에? 우리 방랑카맨 말이야 삼십만 원짜리 차 누가 훔쳐가면 어떻게 하나. 키도 딱 꽂아놓고. 예? 야, 우리 방랑카맨 아주 마음이 아주 너그러운 사람이구나. 필요한 사람 있으면 가져가라 해가지고 문을 완전히 개방을 해놨구나. 이야.
참 그리워 그때 그때 오.
눈을 뜨면 한숨만 나고 뜻대로 되는 게 없을 때 도로 위 꽉 막힌 저 자동차처럼 가슴이 답답할 때 시린 겨울 얼어붙은 밤 나 혼자 외롭고 쓸쓸할 때 이 노래 들어봐요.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면 들어요. 위로가 되어줄 그대 수고 많았어요. 오늘 밤 잘 자요. 내일이면 좀 괜찮아질 거예요. 힘든 일이 자꾸 겹쳐서 뭐가 힘든지도 모를 때 요즘은 평안이 흘러간 후에 눈물이 쭉 떨어질 때 남들은 다 앞서가는데 나 혼자 항상 제자리일 때 이 노래 들어봐요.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면 들어요. 위로가 되어줄 그대 수고 많았어요. 오늘 밤 잘 자요. 그대 곁에 내가 함께 할게요.
이야, 이 수많은 책들을 제작하는데 에, 엄청난 돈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가져가셔도 됩니다 하고 무료, 무료 어, 배포용이라고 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네요. 이거는 기록이 되어 있는 관계로 <laughs> 방랑카맨이 이렇게 옆구리에 딱 끼고 아, 달려도 아무런 법적인 하자가 발생되지 않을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방랑카맨 요즘에 워낙 바빠서 책 볼 시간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아주 좋은 속초를 알릴 수 있는 최고의 에, 책을 몇 권 가지고 가서 많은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But gang gang got the hammer and the wrench.
야, 역시
I pull up in that quarter million the lot.
속초는 멋있는 도시야.
Sure, I find out a rock.